안녕하세요. 서울초등교육 모두다마TV입니다. 오늘은 서울교육 가을호를 소개하려 합니다. 서울교육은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에서 연간 4번 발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로 가득한 서울교육은 서울특별시교육청의 주요 교육 이슈를 주제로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권두칼럼으로 양신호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수원장님의 내일이 기다려지는 학교입니다. 최근 코로나를 겪으며 학교에서 선생님과 학생 간의 소통이 어려워진 상황을 생각하며 좋은 선생님의 의미를 생각해 보셨다고 합니다. 새해 선생님의 사례를 들려주셨으며 자세한 내용은 2022 서울교육 가을호를 참고해주세요. 특별기획, 다시 배움의 의미를 말하다에서는 다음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 김성천 교수님의 포스트 코로나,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서는 코로나를 겪으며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인교육대학교 이대식 교수님의 기본학력보장 노력, 왜 필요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에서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학생들의 기초학력 저하를 어떻게 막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본학력보장을 위한 정책 및 노력에 꼭 거창한 이론이나 최신의 교수학습 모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첫째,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의 특징을 고려한 접근. 둘째, 가르칠 내용에 맞는 교사의 전문성 확보. 셋째, 단위 학교 내 지원팀을 중심으로 통합적 지원체제 구축. 이것들을 바탕으로 학교 스스로 기본 학력 보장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필요한 시스템을 구축하며 다중 지원팀 위주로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 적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여건을 조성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서울 도봉초등학교에 함께 읽고 쓰고 배우는 맞춤형 책임교육입니다. 수업에서 소외가 일어나지 않도록 학교와 학생의 요구에 맞는 맞춤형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리내어 읽어주기 프로젝트, 책에서 보물찾기 독후활동 등 다양한 독서활동으로 학생의 문해력 향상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서울 도봉초등학교의 이 교육 프로그램은 진단 활동을 시작으로 기초학력 협력 수업을 통해 모든 학생을 끝까지 책임지는 기초학력 책임 교육이었습니다. 다음은 교과교육 부문입니다. 서울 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 이승모 선생님의 경험, 공감, 그리고 특별한 이야기, 학생이 이끌어가는 문학 수업입니다. 수업의 마지막 순간까지 수업을 이끌어가는 힘을 학습 동기로 보고 학생의 학습 동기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학생 스스로 문학 활동을 즐기기 위해 개인의 생각에 대해 자유로움을 보장했고 심리적 능력을 함양하여 문화 향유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재구성하였고, 공감과 인권을 주제로 타 교과와 연계한 프로젝트 협력학습, PBL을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의 다양성을 존중하여 단순한 경험의 공유를 넘어 깊이 있는 공감이 있는 수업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교육 단신 부문으로 부모님, 친구와 함께하는 소프트웨어 교육입니다. 이 교육은 지난 여름 서울 소프트웨어 교육 체험 센터에서 초등학교 고학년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학교급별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교육 현장 부문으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용동초등학교 사서교사 박영애 선생님의 용동 도서실 독서 프로그램 책꿈터입니다. 목표 대출 권수를 달성하면 선물을 주는 나는 도서관쟁이다. 오후에 책을 읽으면 간식을 주는 오후엔 달콤한 책 읽기 5달 책. 1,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한 아침책 산책 115 프로젝트. 3에서 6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한책 읽는 습관을 키우기 위한 프로그램 권장도서 완전정복. 가족과 함께하는 도전책빙고. 교과 협력 수업 등 학생의 흥미를 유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도서관의 문턱을 낮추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서울 용마초등학교 김창균 선생님의 학생들의 교육 회복을 위한 작은 한걸음입니다. 서울 용마초등학교 선생님들은 서울특별시교육청에서 추진하는 학습 사회성 방과후학교 사업을 위해서는 교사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운영 방식의 자율성 확보, 운영 계획의 창의성, 행정적 편의성을 토대로 프로그램을 계획하셨습니다. 보충학습이 필요한 학생을 대상으로 한 생각이 자라는 으뜸교실. 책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독서가 주는 즐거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하는 북적북적 독서교실. 1학년을 위한 기초 튼튼 놀이교실. 함께해서 즐거웠던 영어 수업은 교사와 학생의 친밀감 향상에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슈 페이퍼 부문으로 안영은 서울특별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 교육정책연구소 연구위원회, 서울 초중고 학생의 건강실태 분석 및 정책적 시사점입니다. 코로나 이후 서울특별시 초중고 학생들의 건강 실태를 밝히는 등의 목적이 있었고 2021년 기준 약 1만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신체 건강, 정신 건강, 삶의 만족도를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와 정책적 시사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교육정보 부문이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홍주희 서울특별시교육청 특수교육과 행동중재전문관의 공간을 넘어 공감으로 너와 나 모두의 성장을 위한 긍정적 행동지원 PBS입니다. 긍정적 행동지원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을 배려하기 위한 접근이라기보다는 학교 안 모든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긍정적인 학교문화 형성의 과정입니다. 문제행동을 보이는 학생을 소외하거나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문제행동이 나타나는 원인에 집중해 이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행동을 예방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따라서 긍정적 행동지원의 실행은 모두의 성장을 이끄는 통합교육의 기초라고 할수 있습니다. 서울휘경초등학교 박예원 선생님께서는 지식센터와 이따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지식센터는 선생님들이 가진 에듀테크 역량을 마음껏 공유하는 쌍방향 온라인 지식 공유 서비스이고, 이따는 교원 전용 디지털 콘텐츠 플랫폼이며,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2022 서울교육 가을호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2022 서울교육 가을호를 살펴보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매우 흥미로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초등교육 모두 담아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